당신을 먼저 생각합니다. 자연과 함께 더불어 살아갑니다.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겠습니다. 경상도와 전라도를 하나로 이어주는 경전선. 아름답고 수려한 자연 경관과 지역경제의 활력을 불어넣을 새로운 교통혁명. 초고속 녹색 성장을 위한 풍요롭고 희망찬 내일을 시작합니다. 경전선 삼랑진에서 진주까지 총 구십오 점 오 킬로미터의 복선 전철화 사업은 지난 이천삼 년 십이월에 착공되어 총 이조 이천백삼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된 대규모 사업입니다. 삼랑진에서 마산 사십이 점 이 킬로미터 일 단계 구간은 이천십 년 십이월 우선 개통하였고, 마산에서 진주까지 오십삼 점 삼 킬로미터 이 단계 구간도 이천십이 년 십이월 개통하였습니다. 이제 서울에서 진주까지 케이티엑스 열차가 직통 운행하게 되어 통행시간 단축은 물론 물류 수송 증대와 남해안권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경전선 이 단계 사업 구간 중 제오공구 현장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제오공구 현장은 경남 창원시 마산 회원구에서 경남 함안군 산인면 입곡리 일원으로 이천삼 년 십이월에서 이천십삼 년 십이월 완공되었습니다. 시공사 대림산업 외 삼 개사, 총 연장 만 이천육백육십삼 킬로미터이며 구간 내 토공 오 개소, 교량 오 개소, 터널 이 개소, 정거장 일 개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공구 공사 구간은 도심지와 인접하여 가옥들이 밀집해 있어서 공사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문화재 보호지역 통과로 인한 인접공구의 선형 변경으로 인하여 당초 노선 오 점 오 킬로미터의 설계가 변경됨으로 인하여 적기에 준공하기 위한 다양한 신공법과 신기술이 적용된 친환경 건설 현장이기도 합니다. 각 구간별 소개 및 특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삼호천과 삼호로를 횡단하는 교량인 석전교 일 구간은 주택가와 학교 등 마산 시가지에 위치하는 구간입니다. 기존 운행하고 있는 경전선과 임항선이 횡단하는 구간으로 운행선에 지장을 주지 않고 안전한 시공을 위해 교량 부분 철거 시 디더블유에스 공법을 적용했습니다. 디더블유에스 공법은 차량 통행이 빈번한 도심지 콘크리트 구조물 해체나 절단 시 구조물에 손상을 주지 않고 깔끔한 절단면을 확보할 수 있으며 기존 구조물의 안전성은 물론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할 수 있는 첨단 공법입니다.
석전교 일 구간과 이어지는 석전교 이 구간은 기존에는 토공 구간이었지만 교량화함으로 토공으로 인한 지역 단절을 해소하고 완공 이후 창원시 공원 사업으로 인해 지역 주민의 쉼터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석전교는 교량 상부 형식을 철도교 최초로 변단면 피씨빔과 강합성 바스 거더교 형식을 적용하였습니다. 변단면 피씨빔은 단면의 변화를 주어 곡선화함으로 철도교의 미관을 향상시킨 사례입니다. 석전터널 시점부는 민원 발생이 가장 높은 구간으로 시점부의 가옥 및 상부 빌라를 철거하고 인근 도로를 정비하여 주민들의 편익을 제공하였으며, 석전터널 종점부는 지방도 및 남해고속도로, 기존선이 인접해 있는 구간이며 일부 구간은 심도가 낮으며 연약대 암반이 형성되어 있어 유압 및 팽창압 등에 의한 저진동으로 굴착하거나 파쇄하는 지엔알 공법을 적용하였습니다. 소음, 진동, 분진 발생이 작아 민원 발생이 예상되는 구간에 적용하기 좋은 환경 친화적 무진동 암반 절개 공법입니다. 중리 정거장은 기존 역사는 보존하고 저상홈 상대식 이 홈 승강장으로 중앙에는 열차 통과형 선로가 추가되었습니다. 양 승강장은 지하 통로 박스를 이용하여 상호 이동할 수 있게 시공되었습니다. 중리교는 피씨빔과 폭 사십오 미터, 통과 높이 오 미터 확보가 용이한 포니트러스 형식으로 시공되었으며 광려천 유수소통에 지장이 없고 주변 지역과 조화될 수 있도록 미관을 고려하여 시공하였습니다. 중리가도교는 형하구 확보를 위하여 피에프빔 교량 형식을 적용하여 농산물 도매시장 진입도로 및 유통업무 시설인 하나로마트를 이용하는 사람이나 차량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또한 내서 아이씨 진출입에 대한 차량 정체 해소 등을 위해 입체 교차로로 계획되어 시공하였습니다. 다음은 약 육 킬로미터의 장대터널인 용담터널입니다. 장대터널의 특성상 터널 내부의 화재 발생을 대비한 방재 설비 구축, 대형 환기팬을 설치하여 화재 시 제연 설비 가동을 자동화 시스템으로 구축하여 승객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용담터널 종점부는 하천 하부를 통과하는 백사십 미터의 저토피 구간으로 공기 및 공사비 절감과 시공성을 고려한 카린시안 공법을 선정하여 시공하였습니다. 자연 훼손과 장기간 개착 토공을 유지하기가 곤란한 저토피 구간 및 기존 개착 공법의 사면 과다 절취 문제를 해결하는 친환경 공법입니다. 간략한 시공 순서는 상부 토피를 굴착하고 크라운 아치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을 시공한 다음 크라운 아치 상부를 되메우고 하부를 굴착 및 보강하여 굴진을 시행하는 공법입니다.
앞으로도 안전한 현장, 품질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다양한 신기술과 신공법, 주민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친환경 현장으로 자부심을 가지며 차별화된 시공기술로 철도건설 현장의 선도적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